그러니까 엄청 손 빠르게 해가지고 엄청 빨리 잘라서.
현아, 뭐 만들어요?
음, 이거 만들어.
현아야, 뭐, 아빠 뭐 만들어줄 거야? 어, 빵이다.
빵 어디?
아빠 빵 주는 거예요? 아, 앙. 아, 맛있어요.
이것도?
네. 음, 음, 맛있다.
아, 이거 버섯이구나.
이것도?
버섯.
어, 네.
나 벗어나.
현아야, 이거 누가 사줬어?
누가 벗어나? 엄마가.
할머니가, 할미가.
할미, 그래.
아니.
할미한테 뭐라고 해야 돼?
나 이거 내
이거
할미 thank
거야.
아니야?
you 해야지. 현아야, 아빠 봐봐.
이거 아니야.
할미 thank you 해.
아니, 떼줘.
현성이도 좀 치워.
야, 아빠 보면서 그래야지. 현성이도 할머니한테 thank you 해야지.
할머니, thank you.
할머니 고맙습니다 해야지. 아빠 보면서. 봐봐.
할머니 고맙습니다.
카메라 보면서 얘기해야지. 할머니가 볼 건.
할머니 고맙습니다.
네.